북한을 무력으로 짓누를 경우 당사자인 북한의 격한 반발은 당연하거니와 높은 확률로 중공이 참전한다. 과거 중동 갈등과는 질과 양에서 비교가 무색할 만큼 강력한 극동 화약고가 터진다면 다양한 내부 소요를 겪고 있는 러시아도 지분을 요구했을 거다. 그래서 미국은 북한이 스스로 선택하기를 원했고 체제 보장과 경제 발전을 제안했다. 즉 중공을 제3자로 전락시켜서 개입 명분 자체를 없애겠다는 게 트럼프 대통령 대북 정책의 요지다. 북핵의 관리 또는 향방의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하는 중공의 국제지위는 수직 격하될 수밖에 없는 국제관계도 고려하였을 것이다. 북핵을 미국의 관리하에 두거나 아예 완전 폐기할 수 있다면 이는 틀림없이 인류를 위한 공헌이다. 이뿐만이 아니다. 중공이 인류에 끼치는 해악도 감안해야 한다. 중공의 국제지위 격하를 유도하는 것 또한 틀림없이 인류를 위한 공헌이다. 나는 중공이 싫다. 그래서 중공을 멸하고자 하는 트럼프 대통령을 강력 지지한다. 이 자체로도 매우 합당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으로 자유민주주의를 위협하는 공산 세력의 약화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러한 기대가 실현될 경우에 가장 큰 혜택을 보는 것은 당연히 우리나라가 아닌가. 미일 또는 한미일 협력 관계의 핵심은 군사 즉 안보라고 생각한다. 기술을 비롯한 문명 고도화의 측면도 있겠지만 한미일의 무력은 지나온 역사를 다 뒤져도 없었고 앞으로 없을 만큼 압도적이다. 그래서 나 역시도 전쟁으로 공산주의의 공포를 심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 트럼프 대통령의 대북 정책이 마냥 마음에 드는 게 아니다. 하지만 이건 내 생각과 다른 것일 뿐 틀린 것이 아니다. 실제 사람의 목숨을 의미하는 희생이라는 건 결단코 가벼운 문제가 아니며 군 통수권을 가진 지도자의 입장에선 더더욱 고뇌할 수밖에 없다. 트럼프 대통령을 탓할 이유는 없다. 원망이라니 가당치도 않다. 대북 정책을 포함해서 우리 국민에 유익했던 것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았고 앞으로도 많을 것이다. 정책 실현을 방해했던 측근 배신자들의 문제다. 이들을 질타하는 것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 또한 적지 않을 것 같다. 김정은과 마주했다 해서 대북 유화책인가? 문재인 정권의 꼼수를 파악하고 헛짓하지 못하도록 재차 경고하던 트럼프 행정부는 어떻게 설명할 텐가? 정규재, 조갑제, 이병태 등의 개땡땡들이 트럼프 대통령을 악으로 선동하니 이제는 제법 배웠다는 사람들까지 의식화되어서 트럼프 대통령 비판에 합세하고 마치 반문하듯 반트럼프 세력의 행보에 환호성을 지르고 있다. 이건 무슨 시진핑과 중공에 대한 충성 맹세인가? 양심도 없고 뇌도 없다. 그럼 눈치라도 있어야 하지 않나? 왜 애써 글을 쓰고 입을 털어서 그따위 부역의 흔적을 남기는지 이해할 수 없다. 일종의 사상 검증, 전향, 인증 이런 건가? 때가 무르익고 숙청의 시기가 오면 제발 이것 좀 봐주세요. 사실 저는 오래전부터 당신과 같은 편이에요. 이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지라놨다. 아주 그냥 박근혜 대통령의 퇴원 모습을 가슴 아프게 보았다. 도대체 왜 끝이 없을까 라는 생각을 하며 시조를 한탄했는데 원인이 바로 이거였다. 어렵고 힘들지만 절박한 심정으로 한 걸음씩을 나아가는 우리 앞에 저 개새끼들이 보수와 우파의 탈을 쓴 채 가로막고 있었기 때문이다.